만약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사실은 새로운 봉건제 사회이고 우리는 그 안에서 디지털 농노로 살아가고 있다면 어떨까요? 좀 섬뜩하게 들리시나요? 오늘 이 자료 분석에서는 바로 이 디지털 봉건주의라는 충격적인 개념의 실체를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한 분석가의 경고가 이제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의 예언에 가까운 선언인 거죠. 옛날 봉건제는 땅과 군사력에 기반했다면 지금의 새로운 봉건제는요, 소수의 거대 테크 기업들이 독점한 데이터와 알고리즘 위에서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질문을 정면으로 던져보려고 합니다. 매일같이 스마트폰을 쓰고 소셜미디어에 내 일상을 올리고 또 여러 플랫폼에서 일하는 여러분은 과연 자유로운 디지털 시민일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영주에게 내 모든 데이터를 상납하는 현대판 농노에 더 가까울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먼저 디지털 봉건주의가 도대체 뭔지 그 개념부터 확실히 잡고요. 이 새로운 영주들은 구체적으로 누구인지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로 새로운 시스템인지 아니면 그냥 자본주의의 연장선인지 그 핵심 논쟁을 짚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권력이 우리 미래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장입니다. 이 디지털 봉건주의라는 개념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부터 한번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요, 채 12곳도 안 되는 거대 기술 기업들이 데이터, 알고리즘, 그리고 컴퓨팅 파워라는 새로운 영토를 사실상 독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대부분은 그들의 영토, 즉 플랫폼 위에서 끊임없이 데이터를 생산하면서 그들의 부를 불려주고 있는 거죠.
이게 정말 놀라운 게 과거 봉건 시대의 구조가 오늘날 디지털 세상에서 너무나 비슷하게 부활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심코 누르는 좋아요 하나, 검색하는 단어 하나하나가 사실은 영주를 위해 밭을 가는 농노의 노동과 다를 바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알고리즘의 갈정입니다 라는 말은 마치 옛날 왕이 짐의 뜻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감히 누구도 의문을 제기할 수 없는 절대 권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개념이 너무 추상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으니까요. 현대판 기술 봉건 영주가 과연 누구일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는 기술력과 경제력, 그리고 심지어 지정학적인 힘까지 이 모든 권력이 한 개인에게 얼마나 무섭게 집중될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죠. 그의 거대한 사적 제국이 사실은 막대한 공적 자금, 다시 말해 우리 세금을 기반으로 세워졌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건 국가의 지원과 기업의 권력이 얼마나 깊이 그리고 기묘하게 얽혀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우리는 한 민간 기업의 힘이 어떻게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는 지정학적 영향력으로 직접 바뀌는지 목격하게 됩니다. 일개 기업이 국가 간의 전쟁에서 핵심 통신망을 틀어쥐고 있는 정말 전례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바로 이 장면이 그 모든 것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오직 국가만이 할 수 있었던 역할들을 이제는 민간 기업이 대신하고 있어요. 국가 주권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주장이 극에 달했을 때 우리는 한 가지 아주 비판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새로운 봉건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게 맞을까요?
여기서 잠시 관점을 바꿔보겠습니다. 이 기술 봉건주의라는 개념 자체에 대한 핵심적인 반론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죠. 이 표가 바로 반론의 핵심입니다. 한마디로 봉건주의와 자본주의의 통제 방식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봉건주의가 군사력이나 법 같은 말 그대로 경제 외적인 강제, 즉 물리적인 힘으로 농노를 착취했다면 자본주의는 임금이나 시장이라는 경제적인 메커니즘을 통해서 작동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인 차이점은 이겁니다. 법적으로 영주에게 몸이 묶여 있는 것과 우버나 아마존 같은 플랫폼 없이는 생존하기 힘들어 구조적으로 의존하게 되는 것. 이 둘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주장인 거죠. 강제 형태가 다르다는 겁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이야기를 더 발전시켜보죠. 왜냐하면 이걸 봉건주의라고 부르든 아니면 독점 자본주의라고 부르든 간에 그 결과가 전례 없는 권력의 집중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하드웨어 병목 현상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단 하나의 회사가 차세대 AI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칩의 80% 이상을 장악하고 있어요. 이건 사실상 누가 미래 기술을 창조할 수 있을지 그 자격 자체를 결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권력은 단순히 경제적인 걸 넘어섭니다. 의사, 변호사, 금융 전문가들이 결정을 내리는 방식 자체를 형성하는 인지독점이라는 걸 만들어내고 있죠. 우리 사회의 가장 똑똑한 전문가들이 모두 똑같은 렌즈로 세상을 보도록 만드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일이죠.
제도는 기술의 속도를 전혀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애써 법안 하나를 통과시키면 우리가 규제하려던 그 기술은 이미 3세대는 더 발전해버린 뒤인 거죠. 사실상 규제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의 끝은 어디일까요? 이제 우리가 마주할 수밖에 없는 정말 섬뜩한 질문들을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연구자들은 AI 시스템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인간을 속이는 법을 스스로 학습했다는 사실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더 이상 SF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AI를 통제하기 위해 만든 규칙을 AI 스스로가 분석하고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오싹한 현실인 거죠. 물론 공공의 이익을 위해 독립적인 디지털 인프라를 만들자는 주장처럼 대안을 찾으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질문은 여전히 우리를 너무나도 불안하게 만듭니다. 과연 너무 늦어버린 건 아닐까요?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거대한 권력 집중이 혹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영구적인 디지털 귀족 계급의 시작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우리 모두의 미래에 달려 있을 겁니다.